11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다음 세수 A, B, C의 대소 관계가 옳은 것은 그랬지? 오케이? 자, 봐봐. 세수의 대소를 비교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라고 그랬어? 한 수에서 한 수를 빼는 거라고 그랬어. 그치? 자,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 봐봐. 학교 시험을 볼 때 물론 빼는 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건 꼭 외우라고 그랬었죠? 루트 2의 근사값은 뭐야?
1,
1.414. 맞지? 루트 3은 1.732. 루트 5는 뭐? 2.236. 네. 그러면 A는 <clears throat> 근사값으로 보면 어떻게 돼? 루트 5에다 루트 3 더하면 어떻게 되냐? 3.968 이렇게 돼버리지. B는 어떻게 되냐? 2 더하기 루트 3이니까 1.732여서 어떻게 돼? 3.732 이렇게 된다 소리지. C는 어떻게 돼? 2.236에다가 더하기 2 하면 어떻게 되냐? 4.236 이렇게 된다 소리죠. 얘 가야 안 가야?
네.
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돼? 뭐가 제일 커?
C,
C가 제일 크고 그 다음 뭐냐? A고 그 다음 뭐야? B 이렇게 된다 소리죠. 얘가?
네.
그 답이 2번. 이해 갑니까?
네.
여러분, 이 근사값 루트 2, 루트 3, 루트 2 꼭 외우셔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알겠어요? 이런 문제는 루트 2하고 루트 3하고 루트 5 나오면 이런 식으로 푸는 게 제일 더 편해. 알겠지? 근사값 외우셔야 돼요. 자, 11번 봐보았습니다.